무너진 자리에서 다시 일어난다는 건 단순한 용기가 아닙니다. 그건 심장이 부서질 듯한 절망 속에서도 다시 뛰기 위해 신발끈을 조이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이야기는 대한민국 축구의 전설 박지성 선수의 삶을 통해 권토중래라는 말이 단지 네 글자가 아님을 증명합니다. 박지성은 한때 프로엔 어울리지 않는다는 혹평을 받았지만 결국 세계 무대에서 다시 일어섰습니다. 그리고 모두가 박지성을 산소 탱크, 믿고 맡기는 선수라고 불렀습니다. 권토중래, 흙먼지를 말아 일으키며 다시 돌아온다는 뜻입니다. 즉, 한 번 실패했지만 그 실패를 딛고 다시 전열을 정비하여 화려하게 복귀하는 것을 의미하죠. 이 말은 중국 당나라 시인 두목의 시에서 유래했습니다. 그는 패장으로 유명한 초나라 항우를 떠올리며 이런 시를 썼습니다. 일찍이 강동에서 수많은 젊은이들과 의기투합했지만 오늘은 오강에서 스스로 목숨을 끊었구나. 만약 그가 다시 돌아올 수 있었다면 흙먼지를 말아 일으키며 다시 전쟁터로 나섰을 것이다. 그렇습니다. 진정한 강자란 패배를 끝이라 여기지 않고 그 실패를 발판 삼아 다시 일어나는 사람입니다. 그 정신이 바로 권토중래입니다. 박지성 선수의 청춘은 언제나 순탄하지 않았습니다. 박지성의 키는 작았고 체격은 왜소했으며 축구 선수로서는 눈에 띄는 재능이 없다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고등학교 시절 서울대를 목표로 할 정도로 공부도 잘했던 박지성은 주변에서 차라리 대학 가라는 조언까지 들었습니다. 대학 시절 박지성은 실력을 인정받기 시작했지만 프로 무대 입단은 거절당했습니다. K리그 대부분의 팀들이 박지성을 프로급이 아니다라고 냉정하게 판단했죠. 박지성에게 남은 선택지는 일본 제이리그 교토 퍼플상가라는 무명의 구단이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젠 끝났다고 말하던 그 시점이 사실 박지성의 권토중래의 시작이었습니다. 이천이 년 한일 월드컵을 앞두고 박지성의 인생을 바꿀 기회가 찾아왔습니다. 거스 히딩크 감독이 대표팀을 맡으며 한때 자신이 감독이던 교토 시절 제자였던 박지성을 주목했습니다. 그는 작지만 경기장에 구십 분 동안 절대 포기하지 않는 선수다. 이 말 한마디로 박지성은 대표팀에 발탁됐고 결국 포르투갈전에서 결승골을 넣으며 한국 축구 역사의 길이 남을 순간을 만들었습니다. 비난과 좌절 속에서 다시 달리는 길을 선택한 박지성. 박지성의 발끝은 이미 권토중래의 상징이 되고 있었습니다. 히딩크 감독은 박지성을 네덜란드의 명문 피에스브이 아인트호벤으로 데려갔고 거기서 박지성은 유럽 축구연맹 챔피언스리그 사 강 신화를 일궈냅니다. 그러자 세계적인 명문 구단인 맨체스터 유나이티드가 박지성을 주목하게 되었죠. 아시아 선수가 프리미어리그에 성공하긴 어렵지 않을까? 수많은 의심과 편견 속에서도 박지성은 그라운드 위를 누구보다 많이 뛰며 팀을 위해 희생했습니다. 결국 박지성은 맨유 역사상 첫 아시아 챔피언스리그 출전 선수이자 사 년 연속 프리미어리그 우승을 경험한 선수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박지성의 커리어도 영원하지 않았습니다. 무릎 부상이 반복되며 출전 기회는 줄었고 이천십사 년 은퇴를 발표할 당시 많은 팬들은 눈시울을 붉혔습니다. 그러나 은퇴 이후에도 박지성은 축구 행정가로서 또 선수들을 위한 멘토로서 한국 축구에 다시 돌아왔습니다. 박지성은 늘 같은 방식으로 복귀했습니다. 침묵 속에서 준비하고 기회가 오면 누구보다 묵묵히 제 역할을 다하며 그게 박지성만의 권토중래였습니다. 권토중래는 실패를 딛고 돌아오는 이야기지만 더 깊이 들여다보면 어떤 마음으로 돌아왔느냐가 더 중요합니다. 누구에게나 무너지는 순간이 있습니다. 실패를 피할 수 없는 시점도 내 능력을 의심받는 순간도 말이죠. 하지만 그 순간 조용히 신발끈을 조여 다시 뛰기 시작하는 사람은 결국 언젠가 세상을 감동시킵니다. 박지성은 그렇게 돌아왔고 우리 또한 그런 귀환을 준비할 수 있습니다. 비록 지금이 실패처럼 보이더라도 다시 달릴 수 있는 마음이 있다면 그것이 바로 당신만의 권토중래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